6월 25일 마감 시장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기술적인 반등이 굉장히 필요했는데 코스피는 2750포인트, 코스닥은 840포인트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다만 시장이 상승했는데 거래대금이 많지 않죠. 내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까지는 확인하겠다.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굉장히 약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환율이 소폭 하락하긴 했는데 장 초반에는 4원 이상 떨어지다가 이게 낙폭을 줄여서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전히 환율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장 초반에는 6천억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왔다가 장막판에 좀 빠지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전체적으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에 따른 수급 동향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사실 오늘 오후장에 왜 올라갔는지 아세요? 엔비디아랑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시간으로 주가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때문에 시장에서 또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걸 제외하고는 사실 오늘 뭐 정부 정책이 또 나쁘지 않았어요. 네, 지금 민주당에서는 100조 원 규모의 반도체 세액 지원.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K칩스법이거든요. 이게 지금 한 2년? 2년 동안 계류가 되고 있습니다, 법안이. 근데 이걸 또 한다 그래요. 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분들 지원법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지원법으로 보조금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세액공제만 있어. 네, 세액공제만 있어요. 설비 투자를 했다거나 R&D 투자 금액에 세액공제가 있고, 말 그대로 나라에서 돈을 주는 보조금이 없는 나라예요. 유일하게 지금 반도체 이런 국가 중에서 빨리 K칩스법 통과시켜야 됩니다. 근데 2년 동안 안 하다가 또 갑자기 민주당이 한다고 하니까 솔직히 못 믿겠거든요. 네, 민주당이 저런 이야기 하니까 더욱 또 못 믿겠네요. 자, 아무튼 여기에 오늘 정부가 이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뭐 전력지원법 까지 추가한다고 했으니까 좀 반도체 힘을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딱히 큰 이슈가 없었습니다. 사실 오늘 증시는 떨어져도 명분이 있고, 네, 올라도 명분이 있는 시장이었어요. 떨어지면은 뭐 PCE 지표까지는 좀 변동성 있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었고, 올라갔으면은 기술적인 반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너무 답안지를 찾으러 가지 마세요. 주식이라는 건 정말 다양한 이 전 세계 뉴스 이슈들, 자금이 정말 그냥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알고리즘이 엮여있기 때문에 이걸 정답을 매긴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냥 떨어지면은 전체적인 뭐 추세만 확인하고 이유를 그에 갖다 맞추는 게 원래 주식시장이에요. 그래서 너무 주식시장에 대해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라. 제가 그래서 확정적인 말을 하는 전문가들을, 유튜버들을 싫어하는 겁니다. 뭐 주식 교육이라든가 조건식이라든가 그냥 당일 매매 잘해가지고 당일 수익 잘하면은 그만이다, 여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는 뭐 너무 좋죠. 네.
아무튼 이 정도까지 내용이 있다는 점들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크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반등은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오늘 파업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자동차 부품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면서 역시 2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시장에 녹아들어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 4거래일 정도 평균 거래대금이 거의 뭐 8조 원 살짝 넘는 수준이죠. 네, 거래대금이 굉장히 약화가 되어 있는데 당연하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엔캠 2차전지 종목들이 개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화성에서 일어났었던 1차 전지, 물론 2차 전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1차 전지를 리튬이 들어가기 때문에 리튬의 위험성이 좀 투자자들, 사람들에게 각인이 되지 않았나. 영상 여러분도 보셨나요? 20초 만에 공장이 그냥 다 암전이 돼버렸죠. 완전히 그냥 연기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이 리튬 전용 소화기를 비치를 안 한 게 문제긴 하지만은 그게 비싸가지고 일단은 리튬 관련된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은 투자 심리를 꺾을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내용이라는 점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 공장에서 뭐 이제 화학 제품들 누출돼가지고 사람들 좀 오염되고 이러면은 반도체 관련 테마가 떨어지는 것처럼 이번 리튬 공장의 불이 굉장히 크게 났고 사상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리튬 관련된 테마주들은 좀 장기적인 조정, 시장에 악재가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한상공회의소에서는 올해 하반기 산업기상도가 반도체만 유일하게 좋고 나머지는 약간 뭐 흐림이죠. 흐림이고 철강, 석유와 건설은 구름이 끼었습니다. 네, 굉장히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제 생각에는 뭐 자동차, 조선까지는 괜찮다. 이거는 이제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2차전지, 섬유, 디스플레이는 애플이 좀 중요하겠고요. 기계, 바이오도 좀 실적에 대해서, 그래서 2분기 실적을 앞두고 봤을 때는 반도체, 자동차, 조선이 좀 그나마 top pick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2개 나왔다는 점들, 오늘 해운물류 관련 테마주들 오늘 이걸로 수익 많이 봤죠? 네, 오늘 굉장히 수익 많이 봤습니다. 축하드리고, 자, 그리고 시간에서는 뜬금없이 또 초전도체가 또 올라갔어요. 정말 인공태양 관련 테마주 원래 모비스거든요. 모비스인데 또 초전도체 관련 테마주 올라갔는데 그런 것들은 쌩까시고, 자, 여러분들 오션 플랜트 시간에서 상한가 같습니다. 네, 하트 붙여졌죠. 내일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유튜브 증권이 또다시 두나무 매각 또 찌라시 흘리면서 올라갔는데, 아니 이거 1년 전부터 너무 1년마다 한 번씩 해먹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자, 아무튼 두나무 매각 이슈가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뭐 나쁘지 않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2월달 그 다음 달 공모 되어 있죠. 시프트업 관련해가지고 미리 준비하세요.
10만 원만 사세요.
미리 공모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많이
네, 오늘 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뭐 큰 이슈가 없어요. 어차피 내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흐름 따라서 또 시장에 반등 나올 거니까 우리는 잘 맞게 대응하면 됩니다. 오늘 하락 배팅 너무 잘해가지고 시간이 또 올랐죠. 그 종목이 기분이 좋은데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 될 수 있도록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밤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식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 일정까지는 그냥 좀 편하게 마음 가지시는 게 조금 더 좋다 말씀드리면서 마음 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